한 5분 정도를 책을 보고 있으면 희한하게 코피가 떨어졌어. 콩바닥 쫙 이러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조심해 주세요.
쉬세요, 쉬세요. 말한다 그러면 쫙. 자, 안녕하세요. 보이는 라디오 건강한 의사의 MC 김기욱입니다. 자, 오늘도 질병 참견과 함께 해주실 우리 의사 선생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의계 대모, 한의계 뭐 국모 <laughs> 박소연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허. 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이 한의계를 따뜻하게 대표해 주시는 우리 박소연 원장님, 정말 오랜만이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연 들어가겠습니다. 책상 앞에만 앉으면 환자가 되는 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이게 무슨 내용일까요? 궁금하네요. 그죠?
그렇죠.
책상 앞에만 쓰면 환자가 된대. 아, 안녕하세요. 작년 수능 시험을 시원하게 말아먹고 다시 심기일전하게 된 올해 20살 재수생입니다.
허.
수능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실력 발휘를 못한 거라고 탓을 돌리고 있는 중인데요. 사실 뭐 수능을 못 보면 여러 가지 백만 가지 핑계가 있죠.
네.
예, 언제부턴가 공부에 집중을 하거나 시험날이 되면은 종합병원처럼 몸이 이곳저곳 불편해지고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이런 사람 꼭 있어요. 그죠?
시험 때만 그런 건 아닐 거예요. 공부하기 싫을 때, 공부하기 싫어서 아프다고 하는 애들도 많지만 진짜로 아픈 애들도 사실 많아요.
소화도 잘 안 되고 가스가 차서 배가 부글부글거리고 두통도 심해지고 심지어 생전 없던 여드름도 났습니다.
아, 네.
아, 여드름도 났습니다. 거기에 생리기간이 다가오면 더 예민해지고 감정 기복도 심해지고요. 처음에는 내가 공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나 보다. 잠깐 그러다 말겠지? 하고 가볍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2년가량 지속되다 보니까 성적이 떨어지는 게 건강 탓인 것만 같아서 너무 우울합니다.
네.
자고로 책상에 더 오래 엉덩이 붙이고 있어야 성적이 오르는 법인데 몸이 잘 안 따라주니까 답답하기만 합니다. 딱히 큰 병은 아닌데 저는 왜 늘 머리부터 발끝까지 개운하지 않는 걸까요? 다시 튼튼한 몸으로 돌아가려면 뭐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될까요? 라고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네.
책상 앞에만 이렇게 앉으면 아프다는 이 증상 자체가 이런 거였거든요.
기욱 씨는 어떠셨어요?
저는 일단은 뭐 시험이고 나발이고 뭐든 간에 책상 앞에만 앉으면 <laughs> 아팠어요. 한 번도 부모님한테 공부 안 한다고 꾸지람 들은 적이 없어요. 왜냐면 몸이 약해서 그런지 몰라지만 책상 앞에서 한 5분 정도를 책을 보고 있으면 희한하게 코피가 떨어졌어.
꼭 공부를 잘해야 행복한 세상은 아니잖아요.
아니죠.
그렇죠.
아니죠.
그런데 이 친구는 보니까 정시 성적도 안 나왔는데 재수를 본인이 스스로 결정을 한 걸 보니까 욕심이 많은 아이 같아요.
아니죠. 아.
거의 대부분이 엄마 아빠는 욕심이 많아. 그런데 애는 욕심이 없어. 그런 경우에 사실 갈등이 생기면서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아, 그렇지.
그래서 일단 수험생 관리는 제일 중요한 게 아이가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한 상태로 옆에서 도와줘야 된단 말이에요. 이 친구는 뭐다? 여드름까지 났어.
아, 이 몸에 조화가 잘 불균형이 잘 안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한의원에서 제일 많이 고3 수험생이든 이제 수험생들 데리고 오면 엄마들이 처음 뭐라고 말할까요?
고3 차 주세요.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요즘에 아이들 체력 보강한다고 홍삼 많이 먹이죠.
홍삼, 무조건 홍삼이죠.
홍삼 많이 먹이죠.
예. 무조건 홍삼이지.
그런데 홍삼이 잘 맞는 아이들은 홍삼이 기운을 돋궈줘서 좋은 효과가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예.
하지만 무조건 홍삼을 먹이다 보면 열이 위로 치받치는 아이들, 홍삼 먹으면 머리 더 아파.
아, 홍삼이 무조건 해결책은 아니구나.
아니에요. 그래서 홍삼을 먹이고 싶은 부모님들은 반드시 한의사님한테 찾아가셔서 일단 이 아이가 홍삼 맞는지 체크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먹이셔야지, 무조건 홍삼 먹으면 그것 때문에 머리가 아플 수 있어요.
오. 응. 네. 아, 저도 사실 어렸을 때 홍삼 굉장히 많이 먹었는데.
포기를 했는데 왜 홍삼을 줬을까?
먹다 남은 건가?
<laughs> 그래서 어른들이 할 일은 뭐다? 스트레스 환경에서 가장 베스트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면 가장 컨디션이 좋은 아이가 뭐다? 결국은 성공.
아.
한양에서 약간 체질, 소양인, 소음인 이렇게 나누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소음인 같은 경우는 타고나기를 소화기하고 자궁이 약해요.
예. 아, 약간 내가 소화기.
그리고 소음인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체력적으로 저하가 많이 되고 이게 좀 지구력이 없는 타입이에요.
예. 아, 나 지구력 없어. 나 금방 지쳐.
그냥 공부를 못하는 거 아니고? <laughs>
사실 지금도 그만하고 싶어.
그만하실까요? <laughs> 그래서 소음인 아이들은 너무 엄마가 푸시를 하지 마시고 그냥 컨디션을 맞춰서 쉬고 싶으면 쉬고.
<laughs> 농담, 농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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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다음에 소양인 아이들.
소양이.
소양인은 이렇게 성질이 막 급하고 열이 막 위로 오르는, 절대 이 아이들은 지구력 없어요.
아, 막 이렇게 욱하고 그러는구나.
하지만 이 아이들이 이게 순간
이렇게 하는 애들.
순간 집중력이 좋거든요. 기욱 씨는 순간 집중력도 나빠. 지구력도 나빠.
아, 없어요?
맨날 커피만 쏟아.
하다 말아.
하지만 개그맨으로 성공하셨으니까.
아, 어쩌다 그렇게 잘 풀렸어. 어떻게 인생이 어떻게 잘 풀렸어.
아니 뭐 아무튼.
예.
그래서 소양인들은 이 열을 확.
화를 풀어줘야 되는구나.
그렇지. 그 다음에 이런 아이들은 홍삼 절대 안 돼.
아, 그렇지. 화가 많으니까.
그 다음에 커피 같은 카페인 절대 안 되고요.
오.
평소에 그냥 스트레스 이게 화 잘 풀었다가 이 순간 집중력, 벼락 공부.
야, 지속적으로 공부를 해야 돼. 오래 앉아 있어야 돼. 이런 것보다는 너가 공부를 하기 시작한다 그러면 빡 밀어주고 이쪽에서 공부하다 쫙 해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평소에는 그냥 편안하게 그 확 발사할 때 잘 응축되도록 좀 편안하게 해주라는 거.
공부한다 쫙 이러면 <laughs> 약간 그런 느낌으로.
소양이거든요.
예, 이제 소양이, 아, 선생님 소양이구나.
아, 저 소양이 좀 조심해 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쉬세요, 쉬세요, 쉬세요.
<laughs> 스트레스 조금, 네, 스트레스 조금.
예, 쉬세요, 쉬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말한다 그러면 쫙!
태음인은 사실 어떻게 보면 공부를 제일 잘할 수 있는 조건을 가진 아이들이에요.
네. 그래요, 태음인이.
그래서 되게 은근하게 지구력 있고 묵직하게 책상에 앉아있는 것들. 그 다음에 욕심도 많아요. 문제는 태음인들은 무조건 좀 꼭 참는 버릇이 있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에 진짜 손을 다 놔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태음인들은 평소에 어떻게 한다?
이 아이가 스트레스가 있는지 엄마들이 조금 먼저 물어보면서 조금 이런 거를 조금 살펴줘야 되고, 그다음에 태음인들은 중간중간에 이 체질은 땀을 조금 많이 내야 순환이 잘 되는 거기 때문에 바쁘더라도 시간 내서 꼭 밖에 나가서 산책을 한다거나 아니면 좀 격렬하게 운동을 해서 땀을 빼면서 뭔가 이렇게 몸 안에 순환을 잘 되도록 도와주는 게 태음인의 어떤 공부 방법이다.
네.
본인의 체질에 맞는 공부 방법, 본인의 체질에 맞는 엄마들의 어떤 서포트 방법을 조금 아이들을 좀 잘 살펴보시면서 선택을 하시라는 거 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 너무 유용했다, 선생님. 체질별로 보여준 수험생들 혹은 보호자분들의 대처 방법 오늘 정확하게 알려주신 우리 박소연 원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 진짜로 학부모분들이 굉장히 많이 이걸 제대로 이 방송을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는 라디오 건강한의사!